부동산업을 하고 있는 상수, 그는 소위 말해 양아치입니다.
좋아, 그래. 다리 좀 더 벌려봐. 근데 밑에서 이 허리를 확 돌려대는데 내 오랜만에 그냥 동해물고에 구구단까지 다 외웠다, 야.
그럼 왜 그가 양아치인지 좀 알아볼까요? 처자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이트에 가고 one night까지, 또한 스폰서같이 젊은 애인이 따로 있고 부동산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남녀를 가리지 않고 상도덕을 무시하고 가게 주인에게 월세를 못 받으면 강제로 가게를 철거하며 남에게 돈을 빌려줄 때는 차용증 대신 상대방의 몸을 요구합니다. 이 정도면 양아치라고 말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의 원리를 철석같이 믿고 있는 부동산업자 상수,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현재 그가 목숨을 걸고 진행 중인 리조트 사업, 이것만 성사된다면 그의 인생은 뭐 로또를 맞은 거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고객을 모시고 직접 운전까지 하며 땅을 보여주고 있는 상수.
저쪽 보이시죠? 어?
음,
저 골짜기에 리조트가 들어서는 거예요.
하지만 여사님의 반응은 좋지 않습니다.
글쎄, 구찌가 너무 크다.
하지만 능글능글한 상수는 바로 끼를 부리기 시작하죠.
아, 윤 사장, 재밌는 남자야.
그리고 뒤는 뭐 안 봐도 뻔하게 흘러가죠. 이번에는 남자 고객의 땅을 매입하기 위해 그에 맞는 비장의 카드를 준비합니다. 나이 지극한 아버님 뻘의 고객을 위해
윤 사장,
예, 아버님.
나하고 자리 좀 바꿀까? 참 곱다.
그의 작전은 성공했습니다.
야, 노인네가 아주 좋아서 죽으려고 그런다. 어? <laughs> 그래서 남자는 그 숟가락 들 힘만 있어도 한다지 않냐? 어?
일이 잘 풀려서인지 상수는 친구들과 나이트에서 신나게 놀고 여자를 꼬신 뒤 그리고 one night까지 갑니다. 이후 집에 도착했을 때 그의 아내 윤정은
그래서 좋았어? 밖에서 무슨 지랄을 떨고 다녀도 상관없는데 집에 올 땐 이거나 깨끗이 씻고 들어와.
다음날 나이트에 같이 갔던 친구 민석에게 자신은 one night까지 했다며 자랑질하죠.
<laughs> 그랬냐? 아이씨, 그럼 나만 재미 본 거네. 어?
민석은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는 친구지만 상수와 친하기 때문에 상수 아내 윤정도 알고 있고 한 번씩 여행도 같이 다닙니다.
재유 씨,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이놈들은 그냥 놔두세요.
아무튼 다시 돌아와 월세를 못 내고 있는 가게를 정리하고 있는 상수. 가게 주인은 다름 아닌 군대 후임.
아, 윤병장님! 아니,
다음 달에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그랬잖아요. 예? 자꾸 왜 가져가 너
돈이 안 되면 인정사정 봐주지 않고 행동하는 상수. 그리고 그런 그의 자본주의 마인드를 부동산 직원에게도 언제나 교육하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상수의 아내 윤정은 드라마 작가를 준비하고 있는데
당신이 드라마 작가면 난 시인이다, 시인.
아내의 도전에 응원은 못할 망정 기를 죽이는데 일가견이 있는 상수. 하지만 젊은 애인을 만났을 때는 세상 지극하고 로맨틱한 상수입니다.
호주 4년 동안 있다 왔.
당연히 이러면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기겠죠.
우리 이혼할까? 난 도무지 우리가 같이 사는 이유를 모르겠어.
야야, 그건 말 같지 않은 소리 그만하고 잠이나 자자.
아내의 감정을 생각하지도 않는 진짜 나쁜 상수입니다. 그러던 중 가게에서 쫓겨난 후임의 아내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애수술이 잘못되어 병원을 차로 들이받은 후임. 그래서 유치장에 있는 그를 빼내기 위해 500만 원이 필요해 돈을 빌리러 왔죠. 차용증을 써주겠다는 후임의 아내.
필요하시면 차용증이라도 써드릴게요.
누가 차용증 같은 거 필요하대요?
모텔로 이동한 둘. 상수는 돈을 빌려주는 대신 다른 것을 요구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옷 입어요.
왜요?
그냥 나가자고요. 지금 돈 찾아줄 테니까 걱정 말고 빨리 나와요. 맘 변하기 전에.
양아치 상수지만 완전 생양아치는 아닌가 봅니다.
무슨 일이에요?
상수가 이러는 동안 아내 윤정은 드라마 소재 인터뷰를 위해 상수의 친구 민석을 찾아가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근데 오늘
지금까지 아무
리조트 사업이 계획대로 잘 풀리는 것 같았지만 갑자기 시골 학교의 한 윤리교사가 아이들과 환경단체를 동원해 리조트 유치 사업을 반대하고 이렇게 가다간 사업이 엎어지게 생긴 상수. 어디서 무슨 소문을 들었는지 투자자들한테 항의 전화가 빗발치고
아, 안 계시다는데 왜 자꾸 그러세요? 아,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나 찾으면 없다 그래. 집안에 땅 보러 갔다고. 응?
이렇게 도망다녀 보지만 결국은 한 투자자에게 끌려가게 됩니다.
살려주세요, 사장님!
만약에 잘못되면 나도 그땐 윤 사장 목숨 보장 못해.
자존심은 무너지고 몸도 상한 상수. 그는 위로받기 위해 아내가 아닌 젊은 애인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무릎 위에 누운 상수는 좀 뜬금없지만 과거 대학생 때 한 여성을 진심으로 사랑한 적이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난 뭐 돈만 하는 줄 알아? 대학 다닐 때 사귀던 여자친구가 하나.
오빠한테도 그런 면이 있었네?
왜? 내 머릿속에는 사랑 같은 단어가 없는 줄 알았어?
응.
그 후 상수는 살기 위해 외부 용역, 소위 말하면 깡패들을 동원해 반대 시위 현장을 정리합니다. 그 과정에서 윤리교사는 두개골이 함몰되어 병원에 입원하게 되죠. 자, 그럼 이제 병문안을 가야겠죠. 적당히 위협도 했으니 윤리선생을 설득해보지만 완전히 완강한 윤리선생. 협상이 안되자
그럼 저는 복덕방정의 윤리대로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상수는 윤리교사의 과거를 캐던 중 치명적인 약점을 찾아내고 바로 다시 그에게 향합니다.
선생님 제자 중에 유혜정이라는 학생 기억나시죠?
근데 지금 당신 뭐 하자는 거요?
선생님께서 그 어린 제자를 너무 예뻐하셨더라고요.
난 누가 뭐래도 순수한 사랑을 했다고 믿고 있어.
그렇습니다. 사진 속의 연인은 윤리선생과 사랑을 나누었던 제자. 그녀는 윤리선생의 아이까지 임신했었고 낙태 후 지금은 정신병원에 갇혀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몇 번 자살하려다가 실패하고 결국 이혼까지 당했어요.
갑자기 벤츠를 타고 있는 상수. 이 말은 즉 리조트 산업은 성사되었고 상수는 큰 몫을 챙겼습니다. 하지만 이 기쁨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젊은 애인과 나누고 있죠. 모든 일이 다시 잘 풀리는 것 같을 때 갑자기 부동산 직원이 상수와 같은 방식으로는 일을 못하겠다며 일을 그만둔다고 합니다. 또한 리조트 공사장에서는 이전 반대 시위를 하던 윤리선생이 자살했다는 소리를 듣게 되죠. 자신의 행동에 회의감이 드는 상수.
죽긴 왜 죽어?
더 나아가 요즘 들어 아내의 귀가 시간이 늦고 매번 집에서 혼자 놀고 있는 아들을 보는 상수. 혹시 하는 마음에 아내를 미행해보는데 자신의 절친 민석과 바람이 난 아내를 목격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겠죠. 나름 충격을 받은 상수는 인적이 없는 절에 들어가 마음을 추스리고 이때 아내가 찾아와 잘못했다며 다시 돌아와 달라고 말합니다.
아니 그거 생각 마.
가정으로 돌아온 상수는 아내와 관계가 좋아지고 아내를 위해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찰나
돈 좀 있다고 사람 개무시하는 것도 모자라서 남의 마누라까지 건드리냐?
야, 모텔에서 나온 거 본 사람이 있는데, 씨.
군대 후임이 오해를 했었죠. 그렇게 상수는 땅바닥에 누우며 자신의 생각을 말합니다.
세상으로부터 무언가를 얻기 위해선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 그것이 인생의 법칙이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조폭도 아닌 평범한 부동산 중개업자가 벌건 대낮에 칼에 맞을 확률이 몇 프로나 되는 걸까?
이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독특한 말투와 높은 연기력을 보여준 윤제문 배우. 혼자서 이 영화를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영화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음주운전 때문에 영화는 인과응보를 참 잘 보여준 영화 같다는 생각이 들었으며 영화 마지막 장면에서 나오는 세상으로부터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또한 영화를 보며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잘해야 한다는 생각과 평소 사람은 역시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었던 영화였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기를 바라며 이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영화 원작을 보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원작 영화 감상을 통해 영화에 더 깊이 있는 내용 이해와 그 영화만의 감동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